여러분 안녕하세요. 뻔뻔한 커피의 김뻔뻔입니다. 오늘은 라떼아트 베이직 그 첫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앞서 한 가지 물어볼게요. 어, 라떼 art를 하는 데 있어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요? 음, 굉장히 많겠죠. 어, 스팀 피처의 모양이라든지 아니면 milk steaming, 뭐 각도, 혹은 crema의 안정, 기술, 뭐 테크닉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첫째로 milk steaming을 하지 못하면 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건 변함없는 사실이고요. 어, 그래서 우리가 오늘 첫 번째로 다루게 될 내용은 milk steaming입니다. 그럼 여러분, milk steaming 다들 해보셨나요? 잘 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안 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운 좋게 되는 사람도 있을 텐데요. 그럼 어떻게 해야 평타 정도는 칠 수 있는 milk steaming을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릴까 합니다. 참고로 이 영상은 어, 경험이 적거나 아직 미숙한 분들에게 최대한 초점을 맞췄어요. 전문적인 용어보다는 음, 일단 할 줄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누구나 쉽게 이 영상을 보고 나쁘지 않은 milk steaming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이제부터 스티밍을 배워볼 텐데요. 준비하셔야 될 준비물들이 있어요. 어, 첫 번째, 우유. 두 번째, steam pitcher. 마지막으로 온도계예요. 온도계는 필수예요. 왜냐고요? 여러분의 손이 온도계는 아니잖아요. 더군다나 처음 시작하는데 손으로 온도를 알 순 없잖아요. 제가 알려드릴 스티밍은 몇 도에서 공기주입, 몇 도에서 혼합, 그리고 몇 도에서 그만, 이렇게 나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온도계를 보면서 하면 최대한 오차 범위를 줄일 수 있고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어요. 그런데 매번 온도계를 사용할 수는 없잖아요. 특히 바쁜 매장에서는요. 그래도 연습할 때만이라도 온도계를 사용하면서 손으로 온도를 익히고 익숙해지다 보면 자연스럽게 온도계가 없어도 오차 범위 내에서 벗어나지 않는 스티밍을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스티밍 하는 걸 보셨는데 뭐가 다른지 아시겠어요? 자, 보세요. 제가 지금 한 것처럼 하면 어, 큰 변수가 생기지 않는 한 이렇게 부드러운 스팀 milk가 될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가능해요. 제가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을 해 드릴 테니 같이 보면서 따라해 보아요. 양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스팀 완드를 정면으로 바라보세요. 스팀 완드 안에 들어있는 고인물을 빼줄 거예요. 다 빼고 나서 스팀 완드가 내가 바라봤을 때 숫자 일이 되게 둘 거예요. 그 다음 스팀 완드를 내 쪽으로 쭉 최대한 잡아당깁니다. 그리고 스팀 완드를 다시 눌러서 스팀 완드를 옆에서 봤을 때 사십오 도 각도가 되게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스팀 피처에 우유를 부을 건데, 스팀 피처에 우유를 부을 때에는 스팀 피처의 코 부분 안쪽 홈까지 부을 거예요. 그 다음 온도계를 장착을 하고 스팀을 할 건데, 이제부터 엄청 중요해요. 잘 보셔야 돼요. 스팀 피처를 위에서 바라봤을 때 동그랗잖아요. 우리는 우리에게만 보이는 사각형이 있다고 생각할 거예요. 사각형. 자, 보세요.
그 다음 왼쪽 상단 꼭지점 부분을 잘 기억하세요. 손잡이가 있는 부분, 왼쪽 상단 꼭지점. 그리고 이 부분에 스팀 완드를 넣을 거예요. 스팀 완드를 넣을 때에는 스팀 완드와 스팀 pitcher의 꼭지점 부분, 왼쪽 상단 꼭지점 부분, 이 부분이 맞닿으면서 벽면에 완전히 밀착되어서 들어갈 거예요. 우유가 있는 상태에서 들어갈 때에는 스팀 완드의 가장 밑부분, 어, 나사와 나사가 조여지는 부분, 이 선은 어, 어떠한 머신에도 다 달려있는 거예요. 이 부분이 잠길 때까지, 찰랑찰랑 잠길 때까지 붙여서 집어넣을 거예요. 붙여서. 그리고 스팀을 틀고 나서 스팀 pitcher가 수직이 되게 만들어 줄 거예요. 수직이 되게 만들면서 공기 주입을 하는 건데, 이때 어, 온도는 사십 도, 사십 도가 되기 전까지 수직을 만들면서 공기 주입을 하는 거예요. 사십 도가 넘어가고 나서부터는 스팀 pitcher를 살짝 위로 들어서 일 센티미터가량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오십오 도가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스팀을 끄고 스팀 pitcher를 빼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무리로 스팀 pitcher, 스팀 봉을 깨끗이 닦고 밀어 넣은 다음에 다시 한번 고인물을 빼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 마지막으로 완성된 스팀 pitcher 안에 있는 스팀 밀크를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서 롤링을 시켜줄 거예요. 롤링을 시키면 더욱더 부드럽게 만들어지고 회전을 하면서, 어, 스팀 밀크가 반짝반짝하게 몽글몽글하게 해질 때까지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스팀 밀크가 완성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milk steaming을 만들어 보았는데 어떠셨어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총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스팀 완드를 일자로 만든다. 쭉 당긴다. 살짝 밀어 넣어 사십오 도 각도를 만든다. 스팀 pitcher에 온도계를 꽂고 우유를 코 안쪽 부분까지 넣는다.
스팀 pitcher 왼쪽 상단 꼭지점 부분, 스팀 wand를 스팀 pitcher 벽에 붙여 넣는다. 나사가 조여지는 선 부분이 찰랑찰랑거리게 스팀 pitcher를 스팀을 틀고 스팀 pitcher를 수직으로 만듭니다. 천천히 공기 주입이 되면서 사십 도가 되면 일 센티미터가량 밀어 넣어줍니다. 밀어 넣은 상태에서 오십오 도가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스팀을 꺼줍니다. 그리고 스팀 pitcher를 분리해주고 마무리로 스팀 wand를 닦고 스팀 wand를 집어넣고 고인물을 빼준다. 온도계를 제거하고 롤링을 시켜준다. 자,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주에는 라떼아트 basic 그 두 번째 시간 하트 만들기 많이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